여러분들은 결혼식 전날 밤의 감정들이 아직도 기억이 혹시 나십니까? 결혼식 전날 밤에 그 설레면서도 긴장되는 그 감정들, 아마 이렇게 결혼하신 지 좀 오래 되셔서 혹시 잊어버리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결혼식 전날 밤은 불안하고 긴장되면서 또 설레고 기대가 되는 밤인 것 같습니다. 다음날 결혼식 생각에 밤잠을 설치기도 하죠. 저도 결혼식 전날 밤에 선잠을 잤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결혼이 임박한 여인이 설렘과 기대, 불안과 긴장으로 잠을 설치는데, 특별히 이 여인은 잠자리에서 신랑을 잃어버리는 그런 편치 못한, 어떻게 말하면 악몽이라 할 수 있겠죠. 결혼 전날 밤에 남편을 잃어버리는 그런 꿈을 꿉니다. 저도 어렸을 때 꿈속에서 부모님을 잃어버려서 부모님을 찾아 헤매는 꿈을 꾼 적이 여러 번 있었는데, 부모가 된 이후에는 반대로 자녀를 잃어버려서 자녀를 다급하게 찾아다니는 꿈을 아주 가끔씩 꾸곤 합니다. 꿈이 얼마나 실감이 났던지 꿈에서 깼을 때 옆에 부모님이 있고 또 옆에 자녀가 있는 것을 보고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꿈속에서 잃어버린 가족을 간절히 찾아 헤매었듯이 오늘 말씀의 이 여인도 꿈속에서 자신의 잃어버린 연인을, 남편을 간절히 찾아 헤맵니다. 결혼 전날 밤에 남편을 잃어버리는, 남편이 사라지는 꿈을 꾸었으니까 그야말로 악몽이라고 할 수 있겠죠. 2절에 보시면 내가 일어나서 찾으리라 라고 여인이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어떠한 대가를 감수하더라도 사랑하는 이를 찾아내겠다는 여인의 단단한 결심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여인은 꿈속에서 남자를 찾기 위해서 성안 구석구석을 수색합니다. 하지만 여인의 수색은 계속해서 실패로 돌아가죠. 신랑을 찾아내지 못하고 만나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여인은 성읍의 순찰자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이 사람들은 파수꾼들로서 성읍을 순찰하면서 질서를 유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인은 그들에게 자신의 연인을 보았는지 다짜고짜 묻습니다. 아마 순찰하는 동안에 이들이 자신의 연인을 보거나 만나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여자 홀로 밤거리를 이렇게 돌아다니는 행위는 당시로서는 굉장히 위험하고 또 오해를 살 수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이를 향한 간절한 그 사랑과 또 갈망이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사랑하는 이를 찾아 나서도록 만든 것이죠. 그리고 결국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여인은 사랑하는 이를 찾아내어서 그 신랑을 꼭 붙잡아서는 자기 어머니의 방으로 데리고 갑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어머니에게 자녀의 결혼에 있어서 특별한 책임이 있었는데 혼사를 성사시키는 일을 어머니가 주로 도맡아서 했습니다.
구약 성경에 그러한 증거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삭이 리브가를 처음 만나고 나서 그녀를 어머니의 방으로 이렇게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는 모습이나, 룻기서에 나오는 나오미가 그 며느리 룻을 남편의 친족 보아스와 만나도록 주선하는 모습 등 당시에는 어머니가 자녀의 혼인과 관련해서 힘을 많이 쏟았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에도 보시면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라는 표현을 통해서 신랑의 결혼에 그의 어머니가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어지는 5절에서는 성적인 열망에 사로잡힐 수 있는 젊은 여자들에게 적절한 시점까지 인내하기를 신부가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5절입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여러분들 아가서 2장 7절도 이 말씀과 같은 맥락인데, 예루살렘의 젊은 소녀들에게 적절한 타이밍, 적절한 때에 적합한 사람을 만나기 전까지는 어떤 성적인 흥분과 행동을 자제할 것을 조언하는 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첫날 밤이 오기 전에는 순결을 유지한 채로 기다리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젊은이들에게 동거는 일상이 되어버렸죠. 대학가 근처의 원룸과 투룸은 거의 대부분 90% 이상이, 80, 90% 이상이 동거하는 대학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사실혼 관계로 지내는 사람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어떤 청년들은 결혼으로 인해 발생하는 여러 가지 손해 때문에 혼인신고도 하지 않은 채 그냥 쭉 동거하면서 그렇게 지냅니다. 여러분들, 이들에게 과연 서로에 대한 책임을 지고자 하는 마음이나 결단들이 있겠습니까? 저는 그것이 의미 있는 것이죠. 서로에 대해 책임은 지기 싫고 성적인 쾌락은 누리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점점 결혼하지 않고 동거를 하거나 아니면 사실혼 관계로 지내는 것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크리스찬 청년들 중에서도 합리성이라는 이름으로 결혼이 아닌 동거나 사실혼을 선택하는 청년들이 점점 더 늘어나는 추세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결혼까지 가면은 좀 낫겠지만 아닌 경우 서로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헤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결혼 전이나 결혼 후에 문란한 성생활은 참 많은 것을 빼앗아갑니다. 하나님은 결혼 이후에 부부 사이에서만 누릴 수 있도록 이 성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결혼 관계 외에서의 문란한 성생활로 인해서 육체적 관계의 이 경이로움과 이 신비로움과 기쁨을 정말로 제대로 함께 누려야 할 그 배우자와는 그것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무엇보다 성적인 죄가 무서운 것은 이 성관계가 단순히 육체적 관계를 넘어서는 전인격적인 어떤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남자와 여자의 성관계는 남자와 여자가 하나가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에서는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이 이룬다라고 말씀하는데, 그러니까 결혼을 통해서 서로 합방하는 과정에서 한 몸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정서적으로, 그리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연결되어지고 연합되어지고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맥락에서 고린도전서 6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이 그 창녀와 음행하는 자들을 향해서 이 창녀와 성관계를 맺는 것은 창녀와 한 몸이 되는 것이다, 연합하는 것이다, 한 육체가 되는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결혼 안에서의 성관계는 남자와 여자가 부부로서 하나가 되는, 한 몸이 되는 축복입니다. 하지만 결혼 밖에서의 성관계는 고통과 괴로움과 저주를 수반하게 되는 연합으로 작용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혼외 정사를 통해 남녀가 한 몸이 되는 것은 고통을 수반하는 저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심판을 경고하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적인 죄와 음란의 죄를 놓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지만, 여러분들 정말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대상은 누구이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은 사랑한다면 육체적 관계도 괜찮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성적인 쾌락을 너무나 쉽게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란한 세상 속에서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결혼 전까지 잠긴 우물이 되어서, 잠긴 동산이 되어서 자신의 순결을 지키는 사람, 그리고 자기의 배우자가 될 사람의 그 순결을 지켜주는 사람, 그리고 인내하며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로 결혼관계 안에서의, 부부관계 안에서의 참된 그 성의 기쁨을 만끽하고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순결을 지키며 인내하고 기다린 만큼 부부관계 사이에서 누리는 그 기쁨이 배가 될 것이고, 그것이 경이로운 천국의 기쁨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의 순결과 성적인 그 부분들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6절부터는 신랑이 가마를 타고 신부에게로 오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신랑의 결혼 행렬이 굉장히 거창하고 화려한데 60명의 정예무사가 가마를 호위하고 있으며 신랑이 타고 있는 가마에는 몰약과 유향과 같은 향품을 뿌려서는 멀리서도 향기가 진동할 정도였습니다. 가마를 만든 재료도 엄청난데 금과 은 같은 값비싼 금속과 또 값비싼 청과 목재로 가마가 만들어졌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가마는 여러분들 웨딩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이 웨딩카를 최고급 자동차, 벤츠 마이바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모든 장면은 이제 존귀함과 부귀함을 나타냅니다. 본문에 나오는 이 신랑의 결혼 행렬의 주인공이 진짜로 솔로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신부가 신랑의 그 결혼 행렬을 솔로몬의 결혼 행렬로 비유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전날 밤 남편을 잃어버리는 꿈으로 인해서 걱정하며 마음 졸이던 여인이었을 텐데, 전날 밤 악몽의 나쁜 기억이 생각도 나지 않을 만큼 신랑의 유품당당한 결혼 행렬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신부에게로 영광스럽게 임하는 신랑의 모습에서 장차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 땅에 다시 임하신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교회의 신랑이신 우리 주님도 이렇게 영광스럽고 위엄 있게 천군 천사들의 호의와 찬양을 받으시면서 강림하실 것입니다. 솔로몬의 화려한 결혼 행렬은 명함도 못 내밀 정도로 엄청나게 위엄 있고 엄청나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 솔로몬의 혼인 행렬보다도, 혼인잔치보다 더 화려한 천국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비록 이 땅에서 우리가 악몽 같은 현실을 맞닥뜨릴 때가 있고 또 견디기 힘든 고난과 또 시련을 만날 때가 있지만, 여러분들 우리의 모든 슬픔을 잊게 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신원해 주실 날이 반드시 반드시 도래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그날을 소망을 가지고 참고 인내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신랑을 애타게 찾고 구하고 기다리는 그 신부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것들을 구하고 찾으시며 그분의 나라를 추구하시며 신랑 되시는 주님의 재림을 사모하며 깨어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